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고등학교한자자습서 상권 제5강 2번 사람과 관련자입니다. 먼저 이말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벼슬아치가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 것을 바라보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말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엎드릴와 누울와의 물건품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엎드릴와 누울와를 글자의 변과 오른쪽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물건품을 결합하여 이말임 다다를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이말임은 몸을 엎드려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가까이 가는 것을 나타내어 일 임한다 또 다다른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임종이 있고, 관리가 백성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이 다스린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군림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이말임, 다다를임, 다스릴임입니다. 다음은 궁리할 궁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적에게 붙잡혀 굴 속에 몸이 갇힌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궁리할 궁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굴혈의 몸 안에 몸궁을 결합했습니다. 그런데 이 몸궁은 몸신변의 등뼈렬을 결합한 글자인데, 이 해서에서는 굴혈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몸신변의 활궁을 결합한 몸궁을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이 몸신변의 등뼈를 결합한 글자가 본자입니다. 그리고 몸신변의 활궁을 결합한 글자는 현대에 쓰이는 글자입니다. 이 설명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원은 궁리할 궁은 적에게 붙잡혀 굴 속에 몸이 갇힌 사람의 긴박하고 딱한 형편처럼 이 궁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곤궁이 있고, 굴을 빠져나갈 수 없는 것처럼 현실이 뜻대로 되지 않고 삶 막힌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궁지가 있고, 굴에 갇힌 사람이 굴문을 빠져나오려고 일 궁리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궁구나 궁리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궁리할 궁, 궁할 궁, 막힐 궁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말림은 엎드릴와 누울와의 물건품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엎드릴와 누울와는 신하신의 사람인을 결합합니다. 그래서 신하신의 사람인이 글자의 머리에 쓰이는 모양으로 납작하게 변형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건품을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몸을 엎드려 물건품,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려고 가까이 가는 것을 나타내어 이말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갈려나 다다를림 그리고 다스릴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엎드릴와 누울와의 물건품을 결합하면 이말림, 다다를림 그리고 다스릴림이 됩니다. 훈과 음은 이말임입니다. 다음은 궁리할 궁입니다. 궁리할 궁은 머리 밑에 몸궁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구렬, 굴 속의 몸궁, 적에게 붙잡혀 몸이 갇혀있는 그 사람의 형편이 매우 궁하다는 뜻을 나타내서 궁할궁입니다. 그리고 그 뜻이 갈려나 막힐궁 그리고 궁리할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렬 머리 밑에 굴의 몸이 갇힌다는 뜻을 나타내는 몸궁을 결합하면 궁할궁이 됩니다. 그리고 그 뜻이 갈려나 막힐궁 그리고 궁리할궁이 되었습니다. 훈과 음은 궁리할 궁입니다. 다음은 즐거워할 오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마이크를 들고 즐겁게 노래 부르는 그림이 있습니다. 즐거워할 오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여자녀 변에 오나라 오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여자녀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큰소리 친다는 뜻을 나타내는 오나라 오를 결합하여 즐거워할 오, 기뻐할 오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오나라 오는 입을 벌려 큰 소리로 떠들어대고 머리를 갸웃거리며 즐거워하는 모양을 나타내어 3. 큰 소리 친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의 뜻이고, 나라 이름으로 1, 오나라라는 뜻이며 보기로 5월 동주가 있고 성씨로 쓰여 2, 오씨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오씨가 있습니다. 자원은 즐거워할 오는 여자가 즐거워서 큰 소리를 치며 떠들고 웃고 즐거워하는 것을 나타내어 1. 즐거워한다, 또 기뻐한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오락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즐거워할 오, 기뻐할 오입니다. 다음은 더할 첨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죄인에게 물을 끼얹어 더 창피를 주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더할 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수변에 욕될 첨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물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욕될 첨을 결합하여 더할 첨, 덧붙일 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욕될 첨은 큰 죄를 저질러 하늘을 쳐다보기가 마음에 부끄럽다는 뜻을 나타내어 마음심이 글자의 발에 쓰일 때의 모양으로 변형하였습니다. 1. 욕된다, 또 더럽힌다는 뜻이 되며 첨오라는 뜻이 있고 주로 부분 글자의 뜻으로 쓰입니다. 고대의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높이려고 파렴치한 죄인을 저자로 끌고 다녔습니다. 이를 본 백성들을 물을 끼얹거나 침을 뱉고 욕설을 하며 모욕을 주었습니다. 자원은 더할 첨은 죄인에게 물을 끼얹어서 죄를 지어 벌받은 사람을 한 번 더 욕보이는 것을 나타내어 1. 더한다, 또 덧붙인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첨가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더할 첨, 덧붙일 첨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즐거워할 오, 기뻐할 오는 여자녀 변에 오나라 오를 결합했는데, 여기서 오나라 오는 큰소리칠 오의 뜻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큰소리를 치면서 떠들고 웃고 즐거워한다는 뜻을 나타내서 즐거워할 오 또 기뻐할 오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더할 첨, 덧붙일 첨입니다. 더할 첨, 덧붙일 첨은 예전에 죄를 지은 사람을 저작거리로, 곧 요즘으로 말하면 시장으로 끌고 다니면서 물수, 물을 끼얹고 또 침을 뱉고 모욕을 주었다는 것을 나타내어서 물수변에 더할 첨을 결합하여 덧붙일 첨, 또 더할 첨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일찍 죽을 요의 모양은 일찍 죽을 요가 아니고 대전을 보면은 하늘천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에서 갈고리하고 왼점 찍고 오른점 둘 찍은 이 글자는 마음심이 글자에 발로 쓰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뜻은 더할 첨, 덧붙일 첨입니다. 다음은 가운데 앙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긴 장대에 물통을 매달아 물을 깃는 사람의 그림이 있습니다. 가운데 앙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물통을 매단 장대를 나타내는 이 부분 글자에 사람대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물통을 매단 장대를 나타내는 이 부분 글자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여기에 사람대를 결합하여 가운데앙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가운데앙은 물통을 매단 긴 장대로 물을 깃거나 물건을 운반하는 사람은 장대의 한 가운데를 어깨에 메어야 기울지 않는다는 뜻을 나타내어 1. 가운데라는 뜻이며 보기로 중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가운데앙입니다. 다음은 재앙앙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고장이 나서 위태한 처지에 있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재앙앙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죽을사변에 가운데앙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죽을사가 획주림한 모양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가운데앙을 결합하여 재앙앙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재앙앙은 천재지변이나 병고로 죽음을 당한 가운데에 있는 것을 나타내어 1. 재앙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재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재앙앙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가운데앙은 긴 장대에 물통을 매달아 물을 깃는 도구의 모양이 이 부분이고, 그 도구를 사람대, 사람이 어깨에 매일 때에는 한 가운데에 매어야 기울어지지 않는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가운데앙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재앙앙입니다. 재앙앙은 죽을사변의 가운데앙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어떤 병고로 죽음을 당한 가운데에 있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사람이 죽음을 당하는 그런 변고가 바로 재앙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재앙앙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비칠영, 비출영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필름 영사기로 스크린에 영화를 비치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비칠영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해일변의 가운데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해일나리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가운데항을 결합하여 비칠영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비칠영은 해가 푸른 하늘 한 가운데에서 이를 비친다 또 비춘다는 뜻이며 보기로 영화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비칠영, 비출영입니다. 다음은 발자취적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사람이 걸어간 발자취를 나타낸 발자국의 그림이 있습니다. 발자취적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발족변에 또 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발족을 글자의 변에 쓰이는 모양으로 변형하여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또 역을 결합하여 발자취적, 자취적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발자취적은 사람이 발로 걷고 또 걷듯이 세상을 살아간 흔적을 나타내어 일 발자취 또 자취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인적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발자취적, 자취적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비칠영은 해일변의 가운데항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맑고 푸른 하늘의 한 가운데에 해가 떠 있다는 뜻을 나타내서 그 해가 만물을 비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비칠영 또 비출영의 뜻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발자취적, 자취적입니다. 발자취적, 자취적은 발족변에 또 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발족, 발로 걸음을 내딛고 또 내딛어서 그래서 발족변에 또 역입니다. 또 역을 결합하여 발자취적, 또 사람이 발로 걸어가듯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은 자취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자취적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끼일협입니다. 이 두 글자들은 고등학교 한자에 들어있지 않은 글자인데 널리 쓰이는 글자가 이와 유사한 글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두 글자를 골라낸 것입니다. 먼저 끼일협입니다. 끼일협은 큰 사람이 왼편과 오른편에 두 사람을 끼고 있는 모양을 그림으로 나타내었습니다. 끼일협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클대의 왼쪽과 오른쪽에 사람인을 결합하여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클대를 글자의 가운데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왼쪽에 두 사람을 나타내어서 끼일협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끼일협은 큰 사람이 두 사람을 왼편과 오른편에 끼고 있는 모양을 나타내어 일 끼인다는 뜻이며 보기로 협공이 있고 이 협공과 같은 뜻으로 끼일협과 흡사한 뜻이 있습니다. 팔짱을 끼고 있는 그 사이가 이 좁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협실이 있고 이 좁을 협과 그 뜻이 흡사합니다. 훈과 음은 끼일협입니다. 다음은 협객협, 의협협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힘이 넘치는 그런 용사의 그림을 나타내었습니다. 협객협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에 끼일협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 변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끼일협을 결합하여 협객협, 의협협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협객협은 힘 있는 큰 사람이 양 겨드랑이에 약한 사람들을 끼고 있듯이 힘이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정의로운 사람이 일협객 또는 의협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의협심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협객협, 의협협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끼일협은 사람대의 두 사람 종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큰 사람이 약한 두 사람을 끼고 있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끼일협이 되었고 또 끼고 있으니까 사이가 좁다는 뜻을 나타내서 좁을협이 된 글자입니다. 다음은 의협협, 협객협입니다. 의협협, 협객협은 사람인변에 끼일협을 결합했는데 여기서 사람이는 큰 사람이 양 겨드랑이에 약한 사람을 끼고 있듯이 힘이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정의로운 사람이 협객 또 의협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협객협, 의협협이 뜻이 된 글자입니다.